예전에는 선수들이 이렇게 인터뷰나 이런 거 말을 못하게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위자는 말할 수 있는가 이런 학문적 주제가 있는데 자신의 권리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말하면 혼나거든요.
그렇죠.
선수들 혼나지 않습니까?
맞아요.
어디서 이빨 보여 자식아 이러면 끝나버리거든요. 말할 수 있는 도구들을 다 빼앗습니다.
이번에도 안세영 선수의 말에 대해서 다는 아니지만 일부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다 그랬어요.
예, 음, 예, 음, 음, 예,
특히 뭐 이름을 거론하기 그러지만 선배라고 하는 몇 명이 들어보니까 너만 고생했어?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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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이런 말투가 되게 폭력적인 방식이더라고요.
지금의 배드민턴계의 삶의 방식을 지키려면은 안세영이 무조건 잘못한 거야. 근데 보면은 누가 봐도 시장적으로 보건 뭐 시대적으로 보건 이 삶의 방식 자체를 바꿔야 될 때가 왔거든.
그렇지. 선수를 데리고 에이전시처럼 그 선수를 끌고 다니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다.
그렇죠. 예, 예,
협회가. 이 지금의 협회는 과거식으로 있는 거죠. 야, 니네들 운동하기 장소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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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니네 못 먹고 살잖아. 야, 들어와. 우리가 상비군으로 니네 밥도 먹여주고 고기 주고 야, 돈도 줄게.
음.
근데 이미 그 시대를 넘어버렸어.
아이, 넘었어요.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막 전 세계 1등이야.
음,
이런 친구들을 계속 옛날식 방식으로 묶어내려고 하니까 담을 수 없는 그릇인데 협회가 자꾸 그걸 담는다고 하니까 선수들은 넘쳐나는 거지.
음, 음,
자꾸 아니 그렇게 아직은 제가 계속 그렇게 운동 못해요.
음, 음.
좀 부상인데 그거 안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안세영 선수 훈련 프로그램이 아침 6시에서 저녁 8시에 끝나요. 쉴 틈도 없어요. 힘들어요. 네, 이 구조를 좀 깨야 된다.
저희가 이제 오늘은 레드재민 플러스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올림픽 끝났습니다. 파리 올림픽이.
네.
경기에 대한 얘기보다는 이번에는 선수들이 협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하는, 그게 뭐 소통에 대한 문제건 권리에 대한 요구건 뭐 공정에 대한 이슈건 이런 것들을 저는 예전에는 많이 못 본 것 같거든요.
네. 음,
선수가 나와서 올림픽 메달 딱 땄는데 아, 협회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뭐 뒤로 나오거나 이런 적은 있어도 이런 적을 못 본 것 같은데 또 우리 사회도 그에 대해서 굉장히 즉각적으로 반응을 상당히 강하게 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이런 현상은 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전에는 선수들이 이렇게 인터뷰나 이런 거 말을 못하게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위자는 말할 수 있는가 이런 학문적 주제가 있는데, 예, 주체, 힘, 권력이 아닌 사람들은 말을 할 수 있는가, 말을 할 수 없다라는 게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하위자.
가야트리 스피박이라는 사람의 주장인데, 이 사람이 주장하는 이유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말을 가르치지 않는다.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두 번째는 말할 수 있는 스피커를 주지 않는다. 세 번째는 말하면 피해를 줘버린다. 그래서 하위자는 그 사람이 미국 남부 농장제 시대의 노예가 됐든 또는 큰 산업화 시대의 노동자가 됐든 다 하위자지 않습니까? 하위자들은 그걸 언변이 부족하거나 좀 무식해서 그렇다거나 뭐 배운 게 없어서 그렇다거나 이래서 안 된다. 그건 심각한 편견이고 뒤집는 거죠.
그건 사실 원인과 결과를 뒤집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된 것이
뒤집는 거죠. 안 가르쳐서 못하는 건데 마치 그들은 원래 못하는 것처럼.
운동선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총균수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네. 더 센 분을 제러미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가지고 오셨는데 아마 함께 하시는 많은 분들도 댓글 달면서 막 이렇게 하시지만 이런 것도 없으면 말할 공간도 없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체육으로 보면 그동안에 그 뭐 대한체육회, 대한축구협회 선수들이 과연 말을 할 수 있었는가? 그러면 우리는 미디어 데이 때 재치 있는 농담이나 아 우리 팀이 너네 꼭 꺾을 수 있어 뭐 이런 제스처 같은 걸 짤로 해서 아, 언변이 뛰어난 재치 있는 이렇게 해서 감독이나 선수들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예.
아.
자신의 권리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말하면 혼나거든요.
그렇죠.
선수들 혼나지 않습니까?
맞아요.
어디서 이빨 보여 자식아 이러면 끝나버리거든요. 말할 수 있는 도구들을 다 빼앗습니다.
이번에도 안세영 선수의 말에 대해서 다는 아니지만 일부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다 그랬어요.
예, 예,
특히 이름을 거론하기 그러지만 선배라고 하는 몇 명이 들어보니까 너만 고생했어?
예, 네, 네, 예, 예, 예.
저는 이런 말투가 되게 폭력적인 방식이더라고요.
말할 수 있는 시공간에 대해서 따로 정해줍니다. 자, 요때 여기서 너가 요만큼 말은 할 수 있어. 근데 너가 원하는 시간에 너가 원하는 공간에서 말을 하는 건 이건 금지돼 있어라는 한국 사회의 오래된 문화가 스포츠에서 훨씬 더 강하게 있어 왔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동안 수많은 일이 있어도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하. 아.
근데 이번에 이제 안세영 선수가 그렇게 말을 하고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저마다의 종목에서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네.
저는 뭐 결국에는 이 아마추어리즘과 <laughs> 프로페셔널리즘의 뭐 대충돌이랄까.
어?
예를 들어서 배드민턴 협회 각종 규정 같은 거는 굉장히 좀 아마추어리즘에 입각한 구조로 보여요, 보면. 근데 보면은 선수는 특히나 안세영처럼 뭐 world number one을 찍은 선수는 당연히 좁게 느껴질 거고, 그리고 이게 또 예전에 비해 옛날에는 내가 엘리트 선수다, 국가대표다, 올림픽 나가서 금메달 딴다, 너 돈 뭘로 벌어?
아.
그러면은 나 일단 팀에서 월급을 받고요. 그 다음에 메달을 따면 포상금을 받아요. 그 다음에 뭐 더 있으면 광고 좀 찍고. 근데 요즘은 이거 외에도 예를 들어서 SNS만 잘해도 돈 어마어마하게 훨씬 여기보다 더 많이 벌 수 있거든.
호날두 뭐 그 하나 업로드 하는데 1억인가 얼마래잖아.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안세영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 가지 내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생겼으니까. 그런데 지금 협회 규정에 다 막혀 있으니 요번에 논란이 있었던 거는 안세영과 배드민턴 협회가 뭐 싸운다. 자, 뭐 쌍방 과실이냐, 뭐 과실 몇 대 몇이냐, 뭐 이런 걸 뭐 나눌 수는 있겠는데 보면은 안세영 쪽 측에서 어른들로부터 약간 좀 반발을 받는 거는 뭐 내용보다는 약간 좀 태도, 그 다음에 타이밍,
우리가 여러 가지를 동시에 고려하지 않고 결국은 문제의 핵심은 돈이다 이래버리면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야, 돈 때문에 그러냐 이렇게. 근데 그런 의미는 아닌 거잖아요. 왜냐하면 선수가 정당한 보상이 돼야 되는 거고 기대치의 보상도 앞으로 열려 있는데 그게 다 막혀 있다 이런 얘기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 그럼 이게 원천이 뭐냐 하면 국가대표 훈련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 프로화가 덜 된 나머지 많은 종목들은 국가대표와 협회와 체육회가 진천선수촌이라는 합숙형 훈련소를 가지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러면 호주나 뭐 기타 등등 많은 나라들은 그런 게 없느냐 이런 비판을 하면 항상 거기도 있다 거기도 있다 그래요. 그럼 그때 뭐라냐면 체류형 캠프예요. 대회를 앞두고 일주일, 대회를 앞두고 보름이에요.
아.
우리처럼 한 번 선발되면 한 3개월,
상비군으로 막 <laughs> 유지되고, 상비군 막 유지되고.
우린 상비군이지.
막 6개월, 그리고 거기 대회는 막 두어 달마다 계속 있는데 방금 올림픽 끝났는데 올 8월 말에 국제대회 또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이 없었더라면 안세영 선수 지금 국제대회 준비하러 다시 또 들어가야 돼요. 이런 정도로 1년 내내 대회가 있고 1년 내내 사실상 소속은 어디 어딘데 어디 군청 어디 생명 여기 소속인데 몸은 진천에 있는 거예요. 합숙형 캠프의 가장 큰 문제점은 훈련의 과도한 양, 훈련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 있다 보니까 진천 선수촌 식당, 우리나라 선진국입니다. 진짜 식단 좋고요. 모든 선수들이나 모든 감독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걸 딱 보면 선수들 숙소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두 달을 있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 모든 조약과 이런 게 있어요. 반드시 외출권을 끊어야 되고요. 몇 시까지 안 들어오면 징계를 먹게 되고요.
그거 군대 아닙니까?
제가 이거보다 훨씬 더 세밀하게 알고 있어요. 저는 3번 정도 가서 조사도 하고 이제 탐사도 했었어요.
어. 아.
그러면 야, 국가를 위해서 그 정도 못해 이러면 안 되는 것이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 배드민턴도 국제적인 시장과 투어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
그러면 테니스나 골프나 축구 선수들처럼 해야 돼요. 소집하면 모이잖아요. 소집하면 모여서 파주에서 한 일주일 하고 대회 뛰잖아요. 그다음에 소속팀으로 돌아가서 리그를 뛰거나 뭐 토트넘에서 뛰잖아요. 안세영이나 다른 선수들도 그렇게 하면 할수록 협회도 발전해요. 보내면서 받는 피가 더 커요. 데리고 있는 것보다. 이걸 안 하고 꽉 묶고 놓으면 뭔가 되는 것처럼 하니까 이 문제가 생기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축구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예. 예.
국가대표 뭐 최순호, 홍명보 이렇게 보면은 소속팀 출전수 되게 적거든.
예. 예. 예.
보면 맨날 국가대표에 가 있으니까. 근데 결국에는 축구는 시장화가 돼가지고 지금 K리그로
음.
그렇지.
돌아가고 있고,
그렇지.
예.
근데 개인 종목도 예.
아, 테니스, 골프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네.
지금의 안세영 붙잡고 국가대표 훈련 캠프, 훈련 수당으로 이 안세영에서 막 뭘 할 게 아니라 풀어줘야 돼. 주장 완화하고 안세영이 동남아를 도는 걸 보면 지금 많은 능력 있는 애들이 나도 배드민턴 할래.
그러네.
제2, 제3의 안세영이 나와서 프로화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우리 선수들이 그게 아마추어건 프로건 자기가 운동을 잘해서 경쟁력을 확보했으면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당연히 그렇죠.
돈 버는 거에 대해서 무슨 돈 벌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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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지금 얘기하시는 건 그런 것 같아요. 협회가 선수를 데리고 에이전시처럼 그 선수를 끌고 다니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다.
그렇죠. 예, 예.
협회가. 이 지금의 협회는 과거식으로 있는 거죠. 야, 니네들 운동하기 장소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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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니네 못 먹고 살잖아. 야, 들어와. 우리가 상비군으로 니네 밥도 먹여주고 고기 주고 야, 돈도 줄게.
음.
근데 이미 그 시대를 넘어버렸어.
아이, 넘었어요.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막 전 세계 1등이야.
예. 음,
이런 친구들을 계속 옛날식 방식으로 묶어내려고 하니까 담을 수 없는 그릇인데 협회가 자꾸 그걸 담는다고 하니까 선수들은 넘쳐나는 거지.
음, 음,
자꾸 아니 그렇게 아직은 제가 계속 그렇게 운동 못해요.
음,
좀 부상인데 그거 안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의 배드민턴계의 삶의 방식을 지키려면은 안세영이 무조건 잘못한 거야. 근데 보면은 누가 봐도 시장적으로 보건 뭐 시대적으로 보건 이 삶의 방식 자체를 바꿔야 될 때가 왔거든.
음,
그렇지. 그래서 아까 얘기 너무 옛날 그걸
음, 음,
음.
비판하는 몇몇 선배라는 사람들이 너무 꼰대스러운 거야.
음. 아유, 그렇죠. 올림픽 전에 몇 개월 동안 진천 선수촌에서 안세영 선수의 일과표가 있습니다. 일과표를 보니까 이렇게 해서 부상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훈련 중에 부상이 있겠어. 그런데 팀에 가면 이렇게 훈련 안 해요. 팀에 삼성생명 소속인데
삼성생명이에요?
팀에서는 조금 유연하고 장기적으로 보고 오늘은 심리훈련, 오늘은 약간 다운. 안세영 선수 훈련 프로그램이 아침 6시에 저녁 8시에 끝나요. 쉴 틈도 없어요. 그러면 저는 이게 낭만적이고 나이브한 생각이 아니라 이 정도 경기 그리고 이 정도 국가, 이 정도 또 댓글로만 봐도 이 정도의 그 문화를 가진 나라에서는 미국 제가 선수촌을 가봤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뭐 이러고 있는 것 같지만 현장 다 보고 다니는데요.
음.
거의 대학 캠퍼스 같아요. 캠퍼스고 오전에는 뭐 하다가 오후에 훈련하고 저녁엔 영화 보기로 해가지고 나갔다 오고 그래요. 그러면서 집중적으로 하죠, 어느 순간에. 근데 우리는 진천선수촌 제가 여러 번 가봤고 그 표들도 있고 일과표도 있고 문 열고 들어가면 문에 써 있는 것도 있고 선수 규약문도 있어요. 그 규약문 1, 2, 3, 1조, 2조, 3조 막 있는데 힘들어요.
음.
네, 이 구조를 좀 깨야 된다.
음. 아, 네, 오늘, 예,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진짜 시대가 달라진 거였구나. 그러니까 선수들, 아까 했던 선수들의 어떤 스피커나 마이크에 대한 문제부터 시작해서 구조가 달라졌는데 그걸 자꾸 담으려고 하니까.
지금 게임 체인저가 필요해요.
그러네.